지금 비트코인 시장에 아주 팽팽한 긴장감이 흐르고 있습니다. 왜냐고요? 시장의 가장 든든한 버팀목, 바로 그들이 좀 이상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거든요. 이게 과연 더 큰 하락의 신호탄일지 아니면 뭐 새로운 시작을 위한 건강한 재정비일지 오늘 한번 그 속을 제대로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시작부터 이거 정말 충격적인 비교가 나왔습니다. 온체인 데이터 분석회사죠. 글래스노드가 지금 상황을 무려 테라루나 사태 때랑 비교하고 있어요. 와, 이 시장에 계신 분들이라면 이 이름만 들어도 아찔하실 텐데요. 그만큼 지금 상황을 아주 심각하게 보고 있다는 뜻이겠죠. 그러니까요. 오늘 우리가 풀어야 할 핵심 미스터리가 바로 이겁니다. 시장에 등대나 다름없던 사람들이 도대체 왜 지금 이 타이밍에 손해까지 보면서 비트코인을 던지고 있는 걸까요? 자, 이 미스터리를 풀기 위해서 먼저 좀 암울한 시나리오부터 한번 살펴보죠. 네, 첫 번째 관점은 글래스노드가 내놓은 약세론입니다. 말 그대로 지금 이 신호들이 시장이 위험하다고 보내는 경고등이라는 해석이죠. 자, 이 이야기의 주인공들을 먼저 알아야겠죠? 바로 장기 보유자, 엘티에이치에스라고 불리는 사람들입니다. 근데 이분들 그냥 오래 들고 있는 투자자가 아니에요. 온갖 폭풍우를 다 겪어낸 시장의 산증인들이고 모두가 공포에 질려서 도망갈 때 시장을 꿋꿋이 지켜주던 말 그대로 마지막 방어선 같은 존재들이란 말이죠.
자, 그럼 이 베테랑들의 속마음을 어떻게 들여다볼 수 있을까요? 바로 에스오피알이라는 아주 기가 막힌 도구가 있습니다. 이름은 뭐 좀 어려워 보이는데 원리는 진짜 간단해요. 내가 판 가격을 내가 샀던 가격으로 나눈 거예요. 그러니까 이 숫자가 일보다 크면 이득 보고 판 거고 일보다 작으면 손해보고 팔았다는 거죠. 간단하죠?
그리고 지금 바로 그 장기 보유자들의 에스오피알이 이 숫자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일 미만. 네, 맞습니다. 평균적으로 시장의 그 강한 손들이 본인들이 샀던 가격보다도 더 싸게 비트코인을 팔아치우고 있다는 뜻이에요. 이건 뭐 명백한 손절 신호죠. 글래스노드는 이걸 그냥 넘기지 않습니다. 드문 신념의 변화라고까지 표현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냥 어지간한 하락장에서는 이런 일이 안 생긴다는 거예요. 진짜 베테랑들의 믿음 자체가 뿌리채 흔들릴 때나 관찰되는 아주 이례적인 신호라는 걸 엄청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이런 질문이 따라오겠죠. 아니, 가장 튼튼하다고 믿었던 버팀목이 흔들리고 있다면 그럼 도대체 어디까지 밀릴 수 있는 걸까요? 다음 바닥은 어디가 될까요?
글래스노드는 여기서 구체적인 숫자까지 딱 찍어서 말합니다. 바로 오만 사천 달러. 이 가격대를 비트코인의 다음 핵심 지지선으로 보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비관적인 시나리오대로라면 우리가 정신 똑바로 차리고 봐야 할 가격대가 바로 여기인 겁니다. 하지만 잠깐만요. 시장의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비관적으로만 보고 있는 건 절대 아닙니다. 이제 완전히 백팔십 도 다른 시각을 한번 볼게요. 팔콘엑스라는 곳인데 이들은 똑같은 데이터를 보고도 전혀 다른 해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강세론의 핵심 주장은 아주 명확하고 단호합니다. 이건 에프티엑스 사태 같은 시스템 붕괴가 아니다 라고요. 시장의 근본 자체가 무너지는 그런 종류의 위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레 겁먹고 공포에 떨 필요가 없다는 거죠. 대신에 이들은 지금 상황을 질서 있는 deleveraging이라고 부릅니다. 어감이 좀 다르죠. 뭐 패닉이니 붕괴니 이런 무서운 단어가 아니라 시장이 너무 과열됐던 걸 좀 식히고 다시 건강을 찾아가는 일종의 통제된 과정이라는 그런 뉘앙스인 거죠. 자, 그럼 이 질서 있는 과정이 구체적으로 뭐냐 한번 보죠. 첫째, 그동안 너무 많이 끼어있던 투기성 자금들이 알아서 빠져나갑니다. 둘째, 에프티엑스 때처럼 어떤 특정 회사가 망해서 시스템 전체를 위협하는 그런 구조적인 실패가 없어요. 그리고 마지막, 이게 제일 중요한데 이렇게 나오는 매도 물량을 기꺼이 받아주는 건강한 매수세, 그리고 거대한 매수벽이 딱 버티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팔콘엑스가 제시하는 지지선은 글래스노드와는 완전히 다릅니다. 오만 사천이 아니에요. 육만 달러입니다. 이 가격대에 아주 강력한 매수세가 방어선을 치고 있기 때문에 이번 조정은 여기가 바닥일 거다라는 아주 긍정적인 전망을 내놓고 있는 거죠. 자, 이제 정리를 좀 해볼까요? 우리는 지금까지 똑같은 시장 현상을 두고 완전히 엇갈리는 두 가지 해석을 다 들어봤습니다. 하나는 더 깊은 하락을 경고하는 비관론, 그리고 다른 하나는 이건 그저 건강한 조정일 뿐이라는 낙관론. 시장이 정말 중요한 기로에 서 있는 거죠. 오늘 이야기의 핵심이 바로 이 한 장에 다 담겨 있습니다. 왼쪽엔 글래스노드의 경고가 있죠. 장기 보유자들이 루나 사태 때처럼 손절하고 있다. 오만 사천 달러까지 각오해야 한다. 오른쪽엔 팔콘엑스의 자신감이 있습니다. 아니다. 이건 시스템 붕괴가 아니라 질서 있는 조정이다. 육만 달러가 지켜줄 것이다. 보세요. 똑같은 현상을 두고 한쪽은 시장 붕괴의 전조로, 다른 한쪽은 건전한 세대 교체로 보고 있는 겁니다. 이 해석의 차이가 이렇게 다른 미래를 그리고 있는 거예요. 결국 오늘 분석의 가장 결정적인 포인트는 딱 이겁니다. 이 베테랑들의 매도가 시장의 기초에 금이 가고 있는 위험 신호일까요? 아니면 그들이 던지는 물량을 새로운 건강한 수요가 전부 다 받아내고 있는 걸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에 따라 시장의 방향이 완전히 갈릴 겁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흔들림이 앞으로 닥쳐올 더 큰 폭풍의 전조일까요? 아니면 과열을 식히는 건강한 리셋이 거의 다 끝나고 나타나는 마지막 여진 같은 걸까요? 선택은 결국 시장 참여자들의 몫이겠죠.